이상현 조선역사 명상열전 부소산 두야송객도 1. 이 작품의 이름은 조선역사 명상열전 부소산 두야송객도 1이다. 이상현 작가가 2004년부터 2005년까지 만든 이 작품은 디지털 프린트라는 방법으로 만들어졌다. 디지털 프린트는 사진을 인쇄하는 방법 중 하나다. 잉크가 아닌 빛을 이용해 사진을 인쇄하는 방법이다. 작품 크기는 세로가 110cm, 가로가 170cm다. 일본이 우리나라를 지배하던 일제강점기 때 일본은 우리나라를 완전히 빼앗기 위해 우리 땅 이곳저곳을 샅샅이 조사했다. 이상현 작가는 이에 대한 기록이 담긴 문서를 인사동 헌책방에서 발견했다. 조선 고적도보란 제목의 이 문서 속에는 우리나라 사람이 서 있는 사진이 있다. 당시 일본은 우리나라 사람을 자연환경과 문화재의 크기를 재는 도구처럼 이용했고 이 사진 속에 그 장면이 담겨 있다. 이상현 작가는 조선 고족도보 속 사진에 선글라스를 끼고 정장을 입은 자신의 사진을 합성했다. 작가가 조선 고족도보를 조선 역사 명상열전이라는 새로운 작품으로 만들어낸 것이다. 이상현 작가는 영화 거짓말에 출연한 적이 있다. 그 이후로 자신이 작가인지 배우인지에 대해 오래 고민해왔다. 그러면서 무언가를 잃어버린 느낌, 어려움과 슬픔을 겪었다고 한다. 작가는 자신이 느꼈던 감정이 이 작품 속 우리나라 사람의 감정과 비슷할 것이라고 생각했다. 사진 속 우리나라 사람 역시 나라를 잃은 슬픔, 앞으로의 삶이 어떨지 알 수 없는 두려움 등을 느끼지 않았을까. 조선 역사 명상열전은 총 20개의 사진으로 된 작품이며 그중 19개가 경기도미술관에 있다.